네, 오늘 오후에 이 백화산, 문경 백화산 계곡에 탐색 나왔는데요. 여기서 한 2시간 정도 탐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폭포 좋죠? 예, 갈수기에는 물이 흐르지 않는 곳인데, 예, 지금 비가 와서 폭포가 생기고 있습니다. 탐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보이는 것 같은데. 물식힘이 조금 약한 것 같습니다. 예, 산에 있는 돌인데요. 색깔 좋고 변화 좋고 좋습니다. 너무 큽니다. 뒤쪽은 별론데요. 앞쪽 변화가 조금 있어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품인데요. 합격!
네, 끄트머리 보이는데요. 가보겠습니다. 합격! 네, 이 녀석의 영상을 담았다고 생각했는데, 이제, 잘못 눌렀는지 버튼을 그게 아니었습니다. 잠깐의 모습만 그 영상에 담겨 있는데요. 이 녀석 크기는 장이 29, 고가 14, 두께 14cm입니다. 물 한번 묻혀 보겠습니다. 네, 문경 오석인데요. 거의 그 백화산 중턱에서 취석을 했습니다. 이제 제가 이런 돌을 이제 하나 더 가지고 있는데요. 모양은 없지만 혼자서 들 수 없는 대작을 하나 가지고 있는데, 이것과 석질이 비슷합니다. 색깔도요. 색은 검은색을 띠고 있는데 이제 때를 뒤집어 쓰고 있어서 확실한 모양은, 확실한 색깔은 이제 드러내지 않고 있습니다. 이제 그 껍질이 파여져 나간 부분 외에 이제 남은 부분이 괜찮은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. 그냥 바위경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좌측 그 사면이 약간 눈에 거슬립니다. 이 녀석은 녹색 계열입니다. 변화가 좋죠.
끄트머리가 낙엽 속에 묻혀 있었는데요. 전부 끝부분만 이렇게 드러나 있어서, 예, 끝부분의 변화가 조금 보여서 들켰는데, 예, 전체적으로 괜찮은 그런 탐색할 때 좋은 돌이었던 것 같습니다. 크기가 26, 장이 26, 고가 7, 앞뒤가 20cm입니다. 물 한번 묻혀볼까요? 네, 물이 고이죠? 물이 고입니다. 물이 고입니다. 석질은 강합니다. 이제 색깔은 진한 녹색인데요. 이제 변화 있는 상경으로 연출해 봤습니다. 역시 곳곳의 변화들이, 물고임도 조금 있고요. 곳곳의 변화들이 눈길을 끄는 것 같습니다. 네, 이 녀석은 소품인데요. 이제 검은색이 좀 많이 섞인 그 개구리 피부 특성의 그런 소품색인 것 같습니다. 물 한번 묻혀 보겠습니다. 물 묻혀 놓으니까 조금 나은 것 같습니다. 네, 이 녀석은 한 장이 10cm 정도 되는데요. 워낙 녹대와 흑대를 뒤집어 쓰고 있어서, 예, 많은 양석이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제 색깔도 나오고 있지 않는 것 같은데요. 검은색 계열이긴 한데 워낙 때를 많이 뒤집어 쓰고 있습니다. 물 한번 뿌려보겠습니다.
아무래도 그 산중턱에서 취석했다 보니 좀 물씻김이 조금 약한 것 같습니다. 취석품 소개해 드렸는데요. 어떻게 구경거리가 됐나 모르겠습니다. 다음에도 좋은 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